염증이 쌓여 통증 일으키는 오십견, 회전근개 파열 굉장히 아파요. 아파보는 사람이 알아요. 인대 재건보다는 수술에. 예, 안녕하세요. 닥터고의 쓰리고TV 주치 고용곤입니다. 아, 계속 주사 치료하는데 어깨에 대해 말씀을 드릴게요. 원리는 똑같아요. 모든 치료의 주사 치료 원칙은 염증을 가라앉히는 원리. 염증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합성물질인 스테로이드라든지 다른 물질을 쓸 것인지, 아니면은 좀 더 근본적인 치료를 위해서 이런 피알피나 아니면은 이런 줄기세포 같은 치료를 할 건지 예, 보시면 됩니다. 어깨는 저도 많이 아파봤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 년 전에 어깨가 이렇게 아픈 거예요. 양쪽 어깨가. 그래서 엠알아이 양쪽 찍어보니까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십견이 왔는데 어, 주사를 맞아보세요 하고 예, 권했던 기억나는데요. 어, 어깨 통증 일으키는 가장 큰 많은 원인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오십견. 오십견이라는 것은 어깨를 싸고 있는 관절막이 어떤 이유에 뭔지 굳어버리는 거. 그러면서 어깨 운동이 제한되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염증이 쌓여 통증이 일으키는 오십견. 여기가 많이 아프죠? 주로 이렇게 밤에 아파요. 두 번째 더 많은 것은 회전근개 파열. 어깨를 움직이고 어깨를 돌려주는 회전근개의 힘줄에 염증이 있어도 아픈 경우라든지 또는 부분 파열로 아픈 경우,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아파요. 아파보는 사람이 알아요. 이 어깨 통증은요, 이 움직일 때 삼 등 이상 들 때 아프고요. 또 한 가지는 잘 때 이쪽으로 아픈 쪽 눕질 못해요. 너무 아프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아파가지고 깨기도 하고, 여기가 주로 많이 아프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돌리질 못해요. 굉장히 아픈데 이런 통증을 일으키는 어깨의 원인은 바로 이 회전근개에 있는 염증이라든지 오십견의 염증 때문에 오는 거고, 그 치료의 가장 기본적인 치료는 주사 치료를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스테로이드나 아까 다른 주사제 이런 그 이용해서 염증 있는 부분에 주사를 뿌려주는 거죠. 이렇게 뿌려주면은 이 약물이 들어가서 염증을 가라앉히고 통증을 가라앉히는 효과, 그리고 어깨가 굳어있는 경우는 이런 주사 치료와 더불어서 근력 강화 운동을 치료하는 방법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깨에는 이 주위의 근육에나 인대에 또 문제가 있을 수가 있죠. 인대 염증 경우는 프롤로 치료, 인대를 강화시키는 인대 증식 치료를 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어깨에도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치료한 경우가 두 가지가 있어요. 어, 한 그룹은 어깨 회전근개 파열일 때 이 골수, 이 뼈에 있는 골수를 뽑아가지고 주사를 놨더니 재파열되는 그런 확률이 줄어들더라는 임상논문 실린 적이 있고, 어, 삼 년 전에 제가 발표한 지방줄기세포를 이용해서 주사를 했더니 수술 후에 재파열 확률이 줄어들다는 논문을 제가 저 논적이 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논문이 그 에이제이에스엠이라는 굉장히 정형외과에서 제일 높은 논문인데, 어깨 임상 논문은 저희가 저희 거하고 아마 외국에 쓴 논문 두 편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근데 그 논문들은 아직 주사로도 가기보다는 이런 수술 후에 회전근개 재파열을 방지 위한 방법인 거고요.
어깨의 줄기세포나 이런 피알피 연구들은 많이 지금 연구가 동물실험 많이 하고 있어요. 근본적으로 이 연구를, 이 연구를 재생하는, 재생하는 것처럼 인대를 재건하기 위해서 하는 방법. 최근에는 지방줄기세포를 배양해서 주사했더니 부분 파열이 회복이 됐더라. 어깨도 이렇게 줄기세포를 이용한 근본적인 치료를 많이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직까지는 이 인대 재건보다는 수술에 인대를 재파열을 방지하는 것, 그리고 주사 치료로서 초기 때 염증을 제거하는 방법, 염증을 가라앉혀서 통증을 가라앉혀주고 염증을 가라앉혀주고 운동요법이나 근력 강화를 통해서 이런 어깨의 기능을 회복한다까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깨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의학적으로 자세히 설명할 시간을 어, 가지려고 하는데 제가 좀 바빠요. 변명 같지만 이게 딸리기 때문에 <laughs> 이제 병원에 와서 진료하고 수술을 보다 보니까 그런 시간 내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든 시간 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주기 위한 그런 노력하는 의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고관절이 움직이지 않고 아프다. 관절이 작기 때문에 빨리 망가지고 필요하면 치료가 굉장히 중요하다.